풍! 블소 3월 18일 공지 업데이트 신석샵. 3월 18일 공지는 무기성장주화 사용 및 교환 사전 종료 안내가 있었습니다. 무기성장주화 사용 및 교환 종료 시기는 3월 25일, 즉 다음 주이고, 종료 대상으로 무기성장주화, 무기성장주화 획득 불가, 비룡공상 교환식 삭제 이렇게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경우는 현재 블로틴이 끝나지 않았고 이벤트의 경우 3월 24일 날 완료할 경우 3월 25일 이벤트 페이지 지난 이벤트로 갈 시에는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고급 진화석과 성장 진화석이 삭제된다면 블로틴의 마지막 날인 24일이 의미가 없어진다고 생각해 블소에 문의한 결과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답변을 대충 요약해서 드리면 아이템 교환식과 퀘스트는 삭제되나 홍문성장 이벤트는 별도이기 때문에 아이템 자체는 유지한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때문에 3월 25일 다음 주까지 무기성장 주화만 변화시켜 놓은다면 안전할 것으로 보이나 혹시 모를 사태를 위하여 이번 주까지 부캐들의 무기를 성장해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월 18일 업데이트에서 귀함도가 삭제되었습니다. 귀함도가 삭제되면서 수호석의 황강옥, 청강옥, 녹주옥을 무료로 얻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현재 상황을 추측해보면 황강옥, 청강옥, 녹주옥 무료 획득이 사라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지난주에 말씀드린 나류사원 리뉴얼이 얼창 부유와 같은 짧은 던전으로 개편이 되고 황강옥, 청강옥, 녹주옥을 획득할 수 있게 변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캐릭터 정보 F3칸에 블라국의 석판 상승 능력치가 적용되기 시작합니다. 원래도 적용되어 있지만 남들에게는 안 보이는 능력치였지만 이제 조금 더 남들에게 보여지게 변경된 것이니 바뀐 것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석샵에서는 2020 리미티드 홍랑 청랑 패키지가 출시되었습니다. 3월 18일에서 4월 1일까지 총 2주간 판매하며 수호석 외형 수집 미션에 속합니다. 홍랑 청랑은 각각 5,000 신석으로 5만원입니다. 각각 증강하는 능력치는 동일하게 생명력 4,000, 방어력 50, 공격력 5이고 저번 은광이 은광3 리미티드 패키지와 동일하게 각성에도 수집 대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선 개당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보면 원석, 홍문수 결정 20개, 수호수 10개입니다. 홍문수 결정체는 현재 약 1200금하고 수호수는 910금함으로 총 얻을 수 있는 금은 33,100금입니다. 현재 시세가 1000금당 1350원이므로 현재 시세로 환산하면 44,685원입니다. 즉 P4000, 방어력 50, 공격력 5는 5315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단 이것은 시장 수수료를 포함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 수수료를 포함을 하면 홍문결정체는 1000금 이상 7%, 만금 이상 2%로 총 9%, 수호수는 100금 이상 6%, 1000금 이상 1%로 7%의 수수료로 계산해보면 총 30,303금이 되고 현재 시세로 환산을 하면 40,909원이 됩니다. 수수료를 포함을 하면 만원에 피 4000, 방어력 50, 공격력 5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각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각성까지 확인해보면 10만원 현질 시 홍물수 결정체 40개와 수호수 20개가 있는데 이 중에 6개를 각성 비용으로 사용하면 홍물수 결정체 40개와 수호수 14개가 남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금으로 환산하면 60,740금이 되고 현금으로 환산하면 81,999원이 되어서 약 18,000원의 생명력 2만과 방어력 150, 공격력 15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시장 수수료를 계산해서 확인해보면 55,528금이 되고 현금으로 환산하면 74,962원이 되어서 약 25,000원의 생명력 2만과 방어력 150, 공격력 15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 복잡하니 살짝 정리를 해드리면 시장 수수료 미포함 시 생명력 4,000, 방어력 50, 공격력 5는 5,000원이 들고 생명력 8,000, 방어력 100, 공격력 10은 만원이 들고 생명력 2만, 방어력 150, 공격력 15는 18,000원이 들게 됩니다. 시장 수수료를 포함하면 생명력 4,000, 방어력 50, 공격력 5는 만원이 들고 생명력 8,000, 방어력 100, 공격력 10은 2만원이 들고 생명력 2만, 방어력 150, 공격력 15는 25,000원이 들게 됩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